안녕하세요. 과천아빠 티비입니다. 네, 여기 E편한세상강동 프레스티지원이 전국 줍줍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총 여덟 세대가 나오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유주택자들도, 집이 있는 유주택자들도 이제 가능한 청약입니다. 그래서 음, 서울에 이제 내 집 마련하거나 좀 갭 투자하시고 싶은 많은 분들이 넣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대부분 저층이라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여덟 세대 나왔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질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청약 전문 채널 과천아빠티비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시월 이십삼일 강동 프레스티지원이 청약을 시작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이 완판되고 이제 일부, 일부만 이제 전국 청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경쟁률을 보더라도 무조건 이제 예비까지 많이 뽑았기 때문에 완판될 것으로 보였는데, 그래서 아, 생각외로 줍줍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지 환경입니다. 그래서 뭐 잘 아시겠지만 천호 뉴타운 지역으로 해서 이제 주변이 이제 계속 천지개벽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 처음 분양하는 게 제일 분양가가 저렴하듯이 주변이 이제 계속 개발되면 그 후 분양가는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천호역 오 호선, 팔 호선 이제 더블 역세권이고 주변이 이제 지속적으로 개발돼서 향후 투자 가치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기 지리적 위치는 뭐 잘 아시겠지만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천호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그 광진구도 있고, 그리고 잠실, 송파 쪽이 매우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 인프라도 충분히 누릴 수 있고, 여기 상권이 조금 좀 낙후됐지만 그래도 이쪽도 먹자도 잘 형성되어 있어서 뭐 먹는 거나 이런 편의시설도 괜찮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주변이 기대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지하철과의 거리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물건지 보시면은 이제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매우 가깝고 이제 뭐 초역세권 걸어 다닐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하철 두 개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곳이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전국 무순위 청약 줍줍 정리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청약은 청약홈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강동 프레스티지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천호동 사이삼 다시 칠십육 번지 일 원이고요. 전국 줍줍 유주택자도 가능한 팔 세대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일일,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 일월, 청약 접수는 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입니다. 당발은 십이월 오일이고요. 계약일은 십이월 칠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십사 에이부터 팔십사 비까지 총 여덟 세대가 나왔는데, 지금 칠십사는 한 세대, 팔십사는 한 세대, 팔십사 에이, 에이투는 오 세대, 팔십사 비는 일 세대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십일억 구천백만 원에서 십이억 팔천구백, 십삼억 삼천칠백, 십이억 육천이백 이런 식으로 분양가가 지금 측정이 되어 있고요. 전매 제한은 일 년이고 비투기갈지구 민간 분양은 이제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 거주 의무 없고 비규제 지역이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아닙니다. 그래서 청약 추첨 물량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들어가는 거고, 청약 우선순위는 국내 거주하는 성년자, 유주택자도 가능하고 청약통장 가입 여부 상관없습니다. 재당첨 제한 있는 분들도 청약 넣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거의 아무 제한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여기 청약을 넣으시고 포기하신 분이나 이렇게 좀 청약에 대해서 이제 뭐 좀 이렇게 방해하신 분들은 좀 어렵고요. 그래서 청약통장 필요 없이 청약 가능하고 발코니 및 유상옵션은 별도고, 이게 조금 계약금이 이제 이십 퍼센트죠. 계약금 이십 퍼센트에 중도금 육십, 잔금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음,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팔십사 분양가가 이제 십이억 육천이백칠십만 원인 걸 기준으로 잡은 거고요. 계약금 이십 퍼센트에 이억 오천이백오십사만 원이 필요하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자 후불제입니다. 그래서 잔금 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전세로도 가능하고 디에스엘 사십 퍼센트 내에서 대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청약은 여기 홈페이지를 통해서 강동, E편한세상강동 프레스티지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청약 가능하고, 지금 뭐 칠사는 칠사 에이 투 같은 경우는 한 세대 나왔고, 그리고 이제 층은 칠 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분양가는 십일억 구천백만 원이고, 팔십사 에이 원은 이제 한 세대 나왔고 삼 층이고 분양가 십이억 팔천사백구십만 원, 팔십사 에이 투는 총 다섯 세대 나왔고 삼 층은 한 세대 십이억 팔천사백구십, 사 층은 두 세대 십이억 구천팔백이십, 오 층은 두 세대 십삼억 삼천칠백구십만 원, 팔십사 비는 한 세대고 이 층이고 십이억 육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뭐 계속 너무 고분양가다 보니까 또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국적으로 많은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지금 타입 보시겠습니다. 칠십사 에이 투 타입 같은 경우는 쓰리 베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뒤쪽으로 있고 화장실은 두 개, 파우더 룸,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고, 팔십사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쓰리 베이 형식의 여기 이렇게 부엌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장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욕실은 두 개에 현관 팬트리 하나 있고 드레스룸, 파우더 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투 같은 경우도 쓰리 베이 형식의 드레스룸, 파우더 룸 이렇게 되어 있고, 방이 이렇게 뒤쪽에 있고 부엌, 현관 팬트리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이죠. 그래서 거실방 이렇게 되어 있고 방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팬트리 하나 있고 드레스룸, 파우더 룸 이렇게 해서 뭐 특별한 구조는 아니네요. 그래서 일반적인 구조로 보면 되고, 포베이 판상형은 서울 쪽이 좀 어렵다 보니까 여기도 만들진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 청약 줍줍 나온 동호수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동에 팔십사 에이 오 층이 요 방향으로 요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팔십사 에이 삼 층은 지금 요 방향, 팔십사 에이 사 층은 이 방향, 그리고 백팔 동의 칠십사 에이 칠 층은 요 방향입니다. 그리고 백오 동의 팔십사 에이 사 층, 팔십사 비 이 층은 지금 요렇게, 요렇게 있고, 그리고 백육 동의 팔십사 에이는 삼 층, 오 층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냥 뭐 대부분 그냥 조망권이든 괜찮은 동 호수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층수가 낮은 것 빼고는 아쉬운 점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주변 시세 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원이 약 십삼억, 그래서 십이억대에서 십삼억이죠. 그래서 주-, 보시면은 주변 여기 강동 밀레니엄 중흥 S클래스는 지금 팔십사 타입 구억 오천삼백에서 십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실거래가 됐고, 래미안 강동 팰리스는 지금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도 거-, 물리적 거리가 좀 되죠. 근데 하지만 팔십사 타입이 십삼억 삼천에 최근에도 하나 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걸 놓고 보면은 분양가가 어떻게 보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청약이 많이 잘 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무순위니 완판될 것은 당연하고, 천호 지역이 지속적으로 개발되면 분양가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거주하실 분들은 지원하는 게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하시고 싶은 분들은 좀 부담이 되더라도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모집 공고문에 올라온 문구가 재밌어서 <laughs> 첨부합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묻지마 청약으로 실수요자들의 당첨 기회가 상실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격 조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 청약 신청을 하지 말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계약금 이십 퍼센트라는 걸 딱 명시했죠. 그래서 분양 계약금이 좀 높다 보니까 일자는 얼마 안 남았고, 좀 돈이 부족하신 분들은 자금 계획 잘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저희 제가 방장으로 운영하고 있는 과천아빠티비 오픈 채팅방입니다. 그래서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대출 상담사, 주식 전문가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고요. 비밀번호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댓글란에 제 블로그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모집 공고문까지 적혀 있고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런 내용 읽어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